누군가를 만났을 때 우리는 고민합니다. 이 사람이 진짜 내 인연일까? 법구경은 이렇게 알려줍니다. 좋은 인연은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나쁜 인연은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. 진정한 인연은 화려한 말도 특별한 상황도 아닙니다. 그 사람 곁에 있을 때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삶이 더 나아지는지 돌아보세요. 또 법구경은 말합니다. 내 안에 지혜를 키워주는 사람이 진짜 소중한 인연이다. 진짜 인연은 내 부족함을 일깨워주고 때로는 아프게 하면서도 결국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입니다. 상대방이 늘 좋기만 한 건 진짜가 아닙니다. 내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질 때 그 인연이 진정한 인연임을 깨닫게 됩니다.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잘 살펴보세요. 그 사람이 당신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면 그 인연 소중히 지키세요. 좋은 인연은 내 마음을 평화롭게 한다.